어, 네. 아, 안녕하세요. 그 하나금융투자 미디어 인턴 담당하는 이규인입니다. 오늘은 어, 드라마 자료를 한 번 더 좀 설명드릴 거고요. 어, 결론은 어, 올해 아마 기업 가치가 상당히 좀 많이 오르는 기업들이 이 안에서 분명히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가장 좋게 보는 어, 섹터고요. 주가가 이제 아무래도 십이월에 소개해드린 이후로 뭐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어, 조금 부담스러워 보이시는 건 사실인데요. 이 최근의 변화들을 조금 더 바라보시면 아마 어, 충분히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아마 결론을 같이 내려주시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료를 좀 말씀드릴 건데요. 쭉 설명드리기 전에 요약을 좀 먼저 드릴게요. 요약만 가지고도 사실은 어, 다 설명드릴 수 있긴 한데, 그림 삼 번입니다. 최근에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씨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씨제이 이엔엠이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뭐라 그랬냐면, 우리 작년에 영업이익 이천칠백억 벌었는데, 어, 올해 우리 스튜디오 드래곤도 좋고 당연히 티비 광고도 회복하고 커머스도 괜찮고 영화도 적자에서 반등할 거고 음악도 괜찮, 괜찮아서 매출이 거의 사천억 가까이, 사천억 가까이 증가할 건데 영업이익은 팔 퍼센트 감익할 거야 라고 하-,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예 가이던스로 제시가 됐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이 티빙에 대한 엄청난 투자를 사실상 천명을 한 거고요. 티빙을 투자하겠다는 것은, 어, 결국 탈 넷플릭스를 얘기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아시겠지만 디즈니가 원래 이제 그 넷플릭스에 이제 드라마를 공급하다가 자체 오티티 디즈니 플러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그 콘텐츠들을 빼기 시작했고, 그때 넷플릭스가 뭐라 그랬냐면 뭐 어쩔 수 없다. 근데 우리도 자체 콘텐츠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겨낼 낼 거라고 했고, 실제로 지금 와서 보니까 굉장히 잘 하고 있죠. 근데, 어, 한국은 좀 다르다는 거죠. 표 일 번에 보시면, 어, 넷플릭스가 작년에 그 한국의 동시 방영작 혹은 선판매로 사간 드라마가 총 열여덟 개입니다. 그 중에 씨제이가, 어, 열 개고요. 제이티비씨가 다섯 개입니다. 이 씨제이와 제이티비씨 연합이 바로 이 티빙 연합이 되는 거고요. 이 열다섯 개 중에 여덟 개의 작품들이 다 글로벌 탑 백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이거를 좀 이제 그러니까 씨제이랑 제이티비씨에 수급을 하지 않으면 조금 다변화가 쉽지 않은 구간이죠. 그래서, 어, 최근에 산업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뭐냐면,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청춘기록한테 찾아갑니다. 청, 어, 청춘기록은 이제 팬엔터가, 어, 만든 작품이고요. 어, 팬엔터가 이제 넷플릭스에 직접 공급하지 못하고 이 씨제이랑 공동 제작했던 그 이유는 그림 일 번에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어, 너무 많이 아시다시피, 어, 과거에는 이제 엠케이에스라고 하는 이제 지상파 삼 사가 쉽게 말해서 초갑이었죠. 그래서 이쪽에 아예 편성을 받지 못하면 드라마를 틀 수가 없고, 그러니까 외주 제작사, 그러니까 한 드라마당 십억 남겨봐야 십억, 십 퍼센트밖에 못 남기고, 이거 일 년에 네 편씩가 겨우 비이피하는, 어, 산업이었고요.
중국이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아주 좋았던 호시절이 있었고, 근데 한한령 이후로 되게 안 좋았는데, 사실은 중국이 주던 그 판권 금액을 그대로 넷플릭스가 줬어요. 그러니까 산업 자체로 들어온 돈은 사실은 한한령 이후에 큰 변화가 없었다라는 건데, 넷플릭스라는 친구들은 워낙 많은 작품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전술했듯이 이 씨제이와 제이티비씨를 통해서 어, 장기 공급 계약을 맺어서 수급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이 드라마를 사갈 때는 모두가 행복했는데, 이 넷플릭스가 드라마를 사갈 때는 어, 스튜디오 드래곤과 제이콘텐트리만 행복했다. 어, 요렇게 좀 정리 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이 팬엔터가 이 청춘기록이라는 박보검 씨 섭외하고 좋은 작가의 좋은 감독을 묶어가지고 어, 직접 넷플릭스에 팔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드래곤과 공동 제작을 통해서 이 좀 약간의 각색이 있겠지만 제작비가 백오십억이라고 치고 오십억을 벌 수 있다는 가정을 했을 때 이거를 드래곤과 약 반반 나눠 먹는 이 구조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밖에 못 벌었는데 요거는 약간의 각색입니다. 이 넷플릭스가 이제 직접 이제 지금 이제 팬엔터한테 찾아갑니다. 탈 넷플릭스를 선언했기 때문에 넷플릭스가 찾아가서 드래곤한테 직접 공급하지 말고 나한테 직접 와. 그러면 내가 오십억을 그냥 줄게. 근데 오십억이 아니고 혹시 일 년에 나한테 두 편 칠 수 있으면 내가 육십억을 줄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최대한 이제 이 씨제이와 혹은 이제 드래곤과 내년에 제이콘텐트리의 가격 협상 전에 최대한 내 많은 우군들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갑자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나타나는 게 바로 제가 지난 삼 개월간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게 최근 그 삼 개월 어, 이 씨제이의 탈 넷플릭스라는 어떤 이 티빙 오리지널 강화 전략 때문에 조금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어, 그림 사 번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 이 외신 보도가 있었죠. 볼드친 거 한번 봐주시면 어, 이미 작년 십이월부터 열두 개 이상의 한국 드라마를 수급을 했고요. 옆에 이제 쭉 읽어보시면 어, 홈마켓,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는 바-, 그 방영할 수 없는 드라마들을 동남아시아 시장 확장을 위해서 어, 사고 있는데 이미 열두 개를 샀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미 이십오에서 육십까지 간 드라마에서 그림 일 번 보시면 갑자기 중국 이 오티티까지 적극적으로 수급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이 백억이라는 제작비를 가면서 사십을, 최대 사십을 준다는 거고, 여기 사십 더하면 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에서 갑자기 백이 되는 이 환경들이 갑자기 삼 개월 만에 벌어진 거고, 일 년에 두 편 달라고 하니까 이게 이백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그림들을 어, 현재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꿈에 그리던 아이피를 확보하게 되고, 그래서 텐트폴 작품, 그러니까 비싼 작품들을 만들게 되고, 그거를 삼분할로 파는 이 산업의 변화들이 갑자기 이 삼 개월 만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운과 어, 실력들이 겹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산업, 이 변화가 나타난 지 불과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좀 적극적으로 어, 매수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조금 이제 처음부터 다시 돌아와서, 앞에 건 요약이었고 처음부터 돌아와서 어, 초록창에 한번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 뭐 키이스트 라인업 혹은 뭐 뉴 라인업 혹은 최근에 삼화 네트워크스 라인업 한번 쳐보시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이것저것 할 거다 뉴스들이 나와 있는데 굉장히 뉴스가 이상해요. 뉴, 뉴에 대한 뉴스를 한번 찾아보시면 우리 무빙이라는 드라마를 찍을 건데 원작은 강풀 작가고 조인성과 한유주라는, 한유주라는 배우가 나올 건데 우리 제작비 오백억이다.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편성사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이거를 티비엔으로 틀 건지 에스비에스로 틀 건지 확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백억짜리를 찍을 거라는 거예요. 어, 오백억짜리 찍으면서 십억 남으면 사실 찍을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저희, 저희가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 오백억짜리를 찍는다고 아예 제작비를 못 박아서 내는 이유는 어, 그 글로벌 오티티에 이미 이제 판매됐을 걸로 저희가 추정하는데 그 글로벌 오티티가 최소 어, 상당한 이익을 보장해줬을 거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걸 오백억짜리를 내가 못 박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이 못을 박은 다음에 대신에 그 글로벌 오티티가 뉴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래도 국내 편성을 한번 받아봐봐. 네가 어떤 뭐 지상파든 뭐 종편이든 가가지고 예를 들면 꽤 많은 돈을 갖고 오면 우리 거는 절반만 까줘. 그러면 너네가 그래도 더 많이 버는 거니까 국내 방송 편성을 노력 한번 해봐줘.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추정하는 거고요. 혹시라도 국내 편성을 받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래도 이거를 오리지널로 가져가겠다 라는 이런 딜들이 포함되지 않으면 사실은 이런 숫자들을 얘기하기가 불가능하거든요. 국내 편성을 받지 않고도 어, 제작비를 얘기하는 것은 아마 이런 배경들이 있을 거다라고 추정하는 거고요. 어, 키이스트 뉴스 쳐보면 더 황당하죠. 키이스트는 우리 우주 정거장 혹은 에스에프 기반의 영화, 아 죄송합니다, 드라마, 어, 사백억짜리 드라마를 만들 건데 이거는 작가가 있고요. 배우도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심지어 남자 여자 배우도 나와 있지 않고 마찬가지로 방송사가 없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사백억짜리 찍으면서 내가 돈을 못 남기면 이 드라마를 찍을 이유가 없겠죠. 글로벌 오티티가 상당한 수준의 어, 아마 그 마진을 보장해 줬을 거고 국내 방송 편성되면 추가로 이익이 좋아질 건데 받지 못하더라도 꽤 많은 이익들이 담보돼 있을 거다. 이런 뉴스들을 통해서 회사들이 자기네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굉장히 힌트를 많이 주고 있고요. 두 번째 또 되게 희한한 건 뭐냐면 이제 이 가격인데요. 전술했듯이 뉴는 오백억짜리 만든다고 했고 키이스트는 사백억짜리 만든다고 했고 에이스토리는 작년 공시를 통해서 어 약 삼백억대 대작을 만든다고 했는데 어 빈센조가 올해 이제 그 드래곤의 가장 큰 작품입니다. 이게 현재 삼백억대로 저희가 추정하고 있고 시지프스, 뭐 다음에 고현정, 고현정 씨 나오는 드라마들이 한 이백오십억 정도로 저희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드래곤, 스튜디오 드래곤보다 제이 콘텐트리보다 중견 제작사가 오히려 더 큰 작품들을 찍고 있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드래곤과 제이콘텐트리는 내년 말 혹은 내후년 상반기까지 장기 공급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이 금액에서 크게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내년에도 더 비싼 작품을 찍는 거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제이콘텐트리가 아니고 바로 이 중견 제작사라는 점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 혹은 뉴스들을 봤을 때 이 업체들의 이익이 상당히 개선되고 있음을 업체들이 힌트를 뉴스를 많이, 뉴스를 통해서 많이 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산업의 가장 큰 변화는 전술했듯이 이 티빙의 오리지널 전략입니다. 굉장히 진지하죠. 어, 공유 씨 영화, 공유랑 박보검 씨 주연의 영화가 이제 삼월 십팔일 티저가 나왔고요. 실제로는 사월 정도에 어, 티빙을 통해서 오리지널로 방영이 되고요. 우리가 아는 그 김은숙 작가의 작품의 드라마가 역시 오리지널로 나오고요. 나영석 피디의 예능까지 어, 오리지널로 나옵니다. 올해 열다섯 편 이상의 좋은 작품들을 티빙 오리지널로 할 거고, 저희가 추정하기에는 한 오백억 이상의 적자가 예상이 되고, 티빙에서만 적자가 예상이 되고요. 어, 사실 그동안 티빙이 가장 약했던 건 뭐냐면 컨텐츠가 없어서 가입자를 못 모았던 게 아닙니다. 에스케이티 같은 통신사가 밀어주는 물량들 혹은 이제 captive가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네이버 멤버십을 통해서 이제 이 티빙이 어, 포함되어 있고요. 네이버 멤버십은 뉴스, 언론을 보도되기로 작년 말 기준 이백오십만 명의 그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captive 확보와 좋은 컨텐츠 전략들이 만나서 올해 상당히 좀 가입자가 늘어날 걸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왜 지금이냐라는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이 표 일 번을 한번 보시면 좀 쉬운데, 이게 디즈니의 가이던스입니다. 디즈니가 이천십구 년 사월에 뭐라 그랬냐면 우리 앞으로 오 년 동안 가입자 구천만 명 모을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 작년 말에 이미 구천만을 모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코로나십구로 이 오티티 산업의 미래가 거의 이 삼 년 반 가까이 당겨졌다. 이건 디즈니 플러스 가이던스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아쉽게도 코로나 직전에 바로 삼 년간의 장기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엄청나게 지금 손해보고 있는 일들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씨제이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약이 너무 좋지, 그 당시엔 너무 좋은 계약이었지만 계약의 타이밍이 너무 좋지 않았다라는 거고, 내년까지 우리 최소한의 작품 편수만 공급하고 나머지는 티빙의 어, 오리지널로 그냥 최대한 투자를 하자라는 거고요. 언론에 보면 계속 오백만 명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거는 간단합니다. 오백만 명의 가입자를 어, 모으게 되면 월 평균 이제 에이티피가 한 칠천억 정도 됩니다. 그럼 이제 곱하기 하시면 약 삼백오십억 정도의 구독 수입이 매달 발생하게 되고, 곱하기 십이 하면 약 사천억 정도가 나오는데, 이 사천억이라는 숫자가 어, 스튜디오 드래곤의 연간 제작비, 캡티브형 제작비랑 거의 똑같습니다. 뭐 더 커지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빈센조라는 작품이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삼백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 아 죄송합니다. 넷플릭스가 아마 칠십 퍼센트에 사갔다고 가정하면 이백억에 대충 사갔겠죠. 그러면 어, 내년 말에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지금 빈센조가 글로벌에서 이미 이제 플릭스 패트롤 닷컴에 가면 순위도 상당히 높고, 너네 일 등, 이 등 하는 거 천억짜리 드라마인데 이런 거 이백억에 사면 말이 되냐? 우리 거 삼백억에 사줘. 어, 싫으면 안 팔아. 그럼 나 그냥 티빙에 틀지. 근데 티빙에 틀어도 어, 제작비와 구독 수입이 같기 때문에 사실 별로 달라지는 게 없죠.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회사가 계속해서 오백만 명이랑 일 차 가입자 목표를 하는 거고, 오백만이 되지 않더라도 가입자가 어느 정도 본 궤도에 오르게 되면 당연히 이 협상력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티빙 오리지널 전략은, 전략은 무엇을 바꿀 것인가인데, 내용 길지만 마지막 두 문단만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하나의 결과로 나타날 거다. 넷플릭스는 내년 말에 씨제이와의, 어쨌든 씨제이가 가장 좋은 드라마를 만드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삼 대 주주거든요. 삼 대 주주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협상을 다시 할 거다라는 거고, 넷플릭스는 그 전에 최대한 많은 우군을 확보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동안 충분히 레퍼런스가 높았던 이런 중소형 제작사를 찾아가가지고 돈을 최대한 많이 보장해주고, 거기에 일 년에 두 편 이상의 장기 공급 계약을 어, 목표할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우군을 확보한 한 과정에서 이 중소형사들의 편수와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내년까지 이 산업이 혹은 중소형 제작사들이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고요. 어, 내년 말에 실제로 티빙 가입자가 잘 모였어요. 그렇게 되면 계속 말씀드린 씨제이가 어쨌든 드라마를 제일 잘 만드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재협상을 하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보는 거고요. 뭐 무한대로 올라가진 않겠지만 글로벌에서 소위 말하는 텐트폴이라는 작품들이 드라마 한 편 한 천억에서 천오백억 정도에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지금 제일 비싼 드라마가 오백억, 그 평균적으로 삼백억대의 텐트폴 작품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여전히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아직 룸이 많기 때문에 어, 드래곤이 잘 혹은 씨제이가 내년 말에 잘 협상하게 되면 내후년에 그 올라간 가격이 또 기준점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또 중소형사들의 가격이 한 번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이클을 진짜 못 먹어도 혹은 못 봐도 어, 삼 년 사이클로 보는 이유가 바로 이런, 어, 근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중견 제작사들이 어떤 변화가 나타날 거냐. 작년에는 넷플릭스랑 웨이브와 협상이 다였죠. 근데 지금은 너무 국내만 해도 이렇게 많아졌고요. 어, 글로벌 오티티 많아졌고요. 중국계 오티티도 동시에 이제 수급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우리가 아까 전에 이 오티티가 직접 우리한테 찾아오다 보니까 우리가 처음으로 혹은 진짜 오랜만에 이 아이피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이 아이피를 최소 연간 두 개 이상 확보하게 될 걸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현재 추정하고 파악하기로는 에이스토리는 올해부터 이미 두 개 이상의 아이피를 확보하는 걸로 저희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 어, 이미 뉴스에도 약간 힌트를 줬지만 사마 네트워크스도 아마 내년에는 세 개 이상의 아이피를 확보한 것으로 저희가, 어, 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어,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들이 실력이 없어서 돈을 못 벌었던 게 아니에요. 아이피를 주지 않고 텐트폴을 찍지 못하다 보니까 그동안 십억도 제대로 벌어보기가 어려웠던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외주 제작 시스템은 일조 원짜리 드라마를 만들어도 내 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돈 받고 찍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내 아이피를 보유했다면 이백억짜리 규모의 드라마도 내 돈 백억을 태워야 되는데 내 돈 백억의 운전 자본이 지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상반기 안에 많은 업체들의 이 씨비 발행이라든지 자사주 매각과 같은 아마 자금 확보 노력들이 나타날 거고, 이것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어, 신호로 해석할 필요가 있다. 어, 요렇게 좀 첫 번째로 정리드리고요. 두 번째 변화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미 그림 십오 번 보시더라도 이미 무빙, 어, 별들에게 물어봐, 어, 지리산과 같은 오래 찍는 작품들, 중소, 중견 제작사들이 우리나라 역대 최고 제작비들을 지금 갱신하고 있습니다. 시록, 아, 이 기록들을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내년에도 당연히 더 비싼 작품들을 아까 찍겠죠. 아까 계약들이 이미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내년까지 이 제작비가 올라가는 구간들이 나타날 걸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큰 변화, 이 이 분할로 팔다가 이 분할로 팔다가 삼 분할로 파는 정말 산업에 엄청난 호황이 찾아왔다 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산업의 기업 가치가 중장기적으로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이건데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아이치이가 열두 개 이상의 드라마를 확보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십구 번에 그림 십구 번 한번 보시면 제이콘텐트리가 뭐라고 하냐면 공시에 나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텐센트가 출자한 법인입니다. 이번 달에 이제 유상증자, 자회사인 제이티비씨 스튜디오에 일 점 육조 value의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어, 돈을 이제, 이제 넣게 되면 제이콘텐트리가 뭐라 그러냐, 그러냐면 이거 일 점 육조 원 value에 들어왔는데 사실은 이 업체가, 어, 우리 드라마를 수급하지 않으면 이 valuation이 정당화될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친구들이 혹은 이, 이 회사가, 어, 상반기 혹은 늦어도 올해 안에 우리 드라마를 수급하지 않을까? 텐센트나 아이치이가 우리 드라마를 사가지 않을까라는 게 되게 당연한 가정이라는 거죠. 사실은 이미 공시까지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합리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옆에 이제 그림 이십 번 보시면 스튜디오드래곤 이제 사 분기 아이알 자료인데요. 우리 올해 아이치 오리지널로 세 편 정도 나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토리도 지리산이라는 이제 그 드라마의 판매 공시를 할 때 아이치 글로벌로 팔렸다고 이미 공시를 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뭐 질문 아닌 질문을 한번 드리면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세요. 한한령이 완화될 거냐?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한령이 완화되었을 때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느냐는 것은, 어, 한국 아티스트들이 중국에서 공연을 하거나 혹은 한국 드라마들이 중국향 오티티로 판매되는 것을 기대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한한령이 완화된다, 이제 최근 지난 삼 년간은 그분이 오신다 아닌다로 이제 지금 나뉘고 있는데, 그분이 오시던 말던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결과들은 이미 업체들이 공시를 통해서 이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익들이 이미 꽂혀가지고 내가 공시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한령이 완화될지는 모르겠지만 중국향 오티티 판매는 급증할 거다. 이게 저의 결론이죠. 그런데 주가는 아직 이것을 하나도, 혹은 실적은 이것을 하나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래서 중견 제작사들의 어, 실적을 한번 보시면 이 업체들이 지난 삼 년 동안 영업이익 십억 벌기도 상당히 좀 어려웠던 회사들인데 올해 이미 이제 백억 이상 넘어가는 회사들이 나올 거고요. 저는 진짜 내년에 못해도 이백에서 삼백억 가까이 다 벌 걸로 어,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 자료를 쓸 당시보다는 주가가 조금 올랐지만 영업이익 기준으로 열 배에서 열두 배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저희 섹터에서 이런 valuation을 받는 게 있습니다. 어, 공기업 카지노인 지큐엘과 강원랜드고요. 그것보다는 좋은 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술했듯이 한한령이 완화될지 모르겠지만 중국형 오티티 판매는 급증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저는 이익과 valuation이 당연히 상향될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스튜디오 드래곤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오십 배를 받는데 이게 딱 절반인 스물다섯 배까지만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 valuation 상승만 연내 어, 두 배 가까운 upside가 저는 예상이 된다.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한령 완화를 전제하는 것이 아니다 하기 때문에 한한령까지 완화된다면 추가적인 이피에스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산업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산업을 어, 이 업체들 같은 뭐 에이스토리 같은 게 뭐 주가가 네 배 올랐고 삼화네트웍스도 뭐 세 배 올랐고 등등 많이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산업의 기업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낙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어, 라는 점이고요. 어, 어, 펀더멘탈로 가장 좋은 회사는 어, 당연히 에이스토리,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회사는 어, 이 산업에서 현재 가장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바로 뒤에 에이스토리만 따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뉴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뉴는 어, 최근에 가장 중요한 변화가 바로 영화인데요. 이 승리호가 사실 글로벌로 대박이 나면서 이 넷플릭스나 디즈니가 이 한국 영화를 바라보는 관점이 상당히 바뀌었어요. 어, 예를 들면 이제 마블 시리즈의 이제 아이언맨, 그 어벤져스 시리즈 아이언맨이 마지막 출연료가 오천만 불이라고 뉴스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제 오백오십억이잖아요, 그분 출연료만. 근데 이 승리호라는 영화는 이 우주 기반 에스에프 영화인데, 어, 송중기 씨라는 한류 스타를 주연으로 썼고, 또 옆에 또 중량감 있는 배우들이 나왔는데, 그런 배우들과 그런 배경을 이백오십억 가지고 완성을 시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또 글로벌로 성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글로벌 오티티들이 한국 영화를 바라보는 이 감정이 어, 소위 말해서 굉장히 현재 감동을 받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이백오십억으로 한류 스타까지 넣어서 우주 영화가 되지? 혹시 이런 거 또 찍어줄 수 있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활발히 논의되고 있고요. 예전 같으면 영화라는 것은 이백오십억짜리 찍으면 극장에서 뭐 천만 가야 대박 나고 아니면 쪽박 나고, 그래서 뭐 비이피 관객 수가 되게 중요했는데, 지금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글로벌 오티티들이 그냥 인정을 해줘요.
이백오십억짜리 찍으면 비이피가 얼만데 우리 비이피 말고 어느 정도 흥행을 보장한 가격에 가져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도 하나의 현재 capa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이 뉴의 가장 큰 장점은 무빙이라는 그 드라마의 주인공은 이제 조인성 씨죠. 그리고 그 전에 찍었던 보좌관의 드라마가 이제 이정재 씨입니다. 어, 영화판, 영화 혹은 제작을 기본으로 하다 보니까 영화 배우를 드라마 배우, 드라마 주연으로 쓰는 거에 굉장히 섭외가 용이한 회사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영화까지 하나의 capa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미래에 좀 상당히 좀 upside가 클 걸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는 이 팬엔터와 삼화네트웍스 영업이익 기준으로 채 열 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저는 upside가 한 두 배 가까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펀더멘탈로 가장 좋은 회사들은 에이스토리와 뉴고, 중소형 제작사 중에서 가장 싼 회사들은 팬엔터와 삼화네트웍스, 어, 요렇게 좀 추천드리고, upside는 이 가장 싼 업체들 기준으로 어, 두 배 가까이 있다라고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뒤에 나중에 좀 자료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어, 뭐 어떤 작품이 있어가지고 어떤 회사들이 얼마나 벌, 벌 거다라는 거는 좀 자료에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 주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강조해 주고 싶은 부분은 왜 에이스토리가 펀더멘탈로 가장 좋냐라는 거를 설명드리면서 마칠 건데, 바로 이 미디어 commerce 때문입니다. 이제 일월 뉴스에 보면 이제 이 아이엠폼이라는 회사랑 이제 우리 에이아이엠씨라는 합작법인을 세워가지고 이제 그 미디어 commerce를 하겠다고 뉴스가 나왔고요. 이 아이엠폼이라는 회사는 최근에 뉴스가 나왔죠. 엔에이치랑 주관계약을 맺어서 조만간에 어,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아이엠폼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지만, 어, 이 에이스토리와 관련돼서는 현재 이 아이엠폼은 미래에셋대우와 이 텐센트와 합작해서 슈페이라는 것을 이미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직구 결제 플랫폼, 이 위챗페이에 이제, 어, 이 결제 플랫폼이 되는 거고요. 이 위챗페이는 미니 프로그램을 사용, 사용하고 있죠. 쉽게 말하면 이제, 어, 카카오는 카카오톡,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라는 다 각각의 다른 앱이 있지만 카카오페이지 같이 여기는 그냥 카, 이 위챗 미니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카카오 안에 조그만 앱으로 이 뭐 페이, 뱅크, 페이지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미니 프로그램이고 작년에 거래 금액이 한 삼백사십조 어, 정도 되고요. 이 아이엠폼이 어떤 회사냐? 우리나라의 이 위챗페이를 결제 대행하는 회사가 한 이십여 개 회사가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아이엠폼인데 국내에 또 네 개 회사가 광고 수권사입니다. 이 중에 하나가 에코마케팅이고 이 중에 하나가 역시 아이엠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이 개발을, 개발 수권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역시 아이엠폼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어, 텐센트와 아이엠폼의 관계를 좀 짐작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아이엠폼이 이 에이스토리와 이 미디어 commerce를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예를 좀 들어볼게요. 정확하진 않지만 이제 지리산이란 드라마가 이제 지리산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전지현 씨가 이제 그 등산복을 입고 나올 거잖아요. 등산복의 브랜드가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지현 씨가 등산복을 입어줄 테니까 이 A라는 회사에게 어느 정도의 금액을 받고 입어주죠. 그게 바로 피피엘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입고 이거를 실제로 이 그 슈페이를 통해서 직접 이제 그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영을 할 때 미니 프로그램에 A라는 앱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전지현 씨가 입고 있다고 이 아이엠폼이 마케팅을 열심히 해주는 겁니다. 이 광고 수권사니까. 그러면 이 중국 분들이 혹은 이 위챗페이에서 엄청난 직구가 발생하겠죠. 그렇게 되면 이 매출에 기반한 당연히 수수료가 나오겠죠. 광고 수권사니까. 그래서 매출에 기반한 수수료가 나올 거고, 이게 또 개발 수권사다 보니까 결제가 발생하면 또 결제 수수료도 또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로 얼마, 결제 수수료로 얼마, 이거를 에이아이엠씨라는 어, 합작법인에 인식하게 되는 거고, 요거를 약 오 대 오의 비율로 에이스토리와 아이엠폼이 나눠 가지게 되는 거죠. 어, 이거 가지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뭐 정말 뭐 소위 말해서 망할 수도 있고요. 한한령이 풀리게 되면 더더욱 대박 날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어, 이런 산업의 가능성 혹은 이 upside를 저희가 현재 예측할 수 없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아이엠폼과 텐센트의 관계, 그리고 에이스토리 역시 텐센트가 주요 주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펀더멘탈로 에이스토리가 좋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 이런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또 한한령이 완화될 수 있는 또 어떤 하나의 또 힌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스토리가 가장 펀더멘탈이 좋은 이유를 한 번 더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드리면 중견 제작사는 제가 봤을 때는 삼 년간의 어, P와 Q가 동, 동시에 증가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고, 이 안에서 거의 바스켓 매수가 유효하다. 거의 모든 회사들이 영업이익 십억 정도 벌다가 갑자기 이백, 삼백, 사백억을 버는 일들이 불과 이 년 안에 나타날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업체들이 현재 영업이익 기준으로 열 배에서 열두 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적극적으로 매수가 유효한 구간이지 않을까, 요렇게 좀 정리드리겠습니다. 어, 긴 시간 감사합니다.